자, 안녕하세요. 바스라이팅의 송감독입니다. 오늘 만나볼 바이크는 트라이엄프의 쿼터급 바이크죠. 스크램블러 400X랑 스피드 400 가지고 나왔습니다. 또 시승차 제공해주신 성남에 있는 지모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자, 한번 본격적으로 외관 한번 먼저 볼게요. 일단 이 두 차종은 거의 같은 베이스에서 약간 세팅값을 다르게 한 바이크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충 한번 훑어보시죠. 크기 좀 어때요?
일단 바퀴 크기가 확 체감이 돼요.
바퀴도 그렇고 지금 차 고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장도 얘가 아마 조금 더 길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카메라로 당겼을 땐 저도 잘 몰랐는데 눈으로 보니까 스크램블러가 훨씬 커 보여요. 훨씬. 얘는 약간 쿼터급으로는 안 보이고 그냥 최소 미들급 이상으로 보이는 크기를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보다가 이제 얘를 보니까 되게 작아 보이는 거예요. 굉장히 좀 아담하고, 외관으로 보시면 스피드 400은 전륜 후륜 둘 다 이제 17인치 휠 들어가 있고요. 스크램블러 400X는 전륜은 19인치, 이제 후륜은 17인치 들어가 있고요. 스크램블러 쪽이 훨씬 더 기본적으로 달려오는 옵션 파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헤드램프 가드도 여기 달려있고 knuckle guard도 달려있고, 지금 요거는 이제 순정 파츠는 아닌 것 같고 바꾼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그 검정색 knuckle guard가 달려서 나옵니다. 이제 시트도 얘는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tandem 시트가 뒤로 하나 더 빠져 있어요. 스피드 400 같은 경우에는 시트가 이렇게 벤치 시트가 하나, 그러니까 일체형으로 돼 있거든요. 자, 스피드 400이 659만원, 스크램블러 400X가 679만원, 그러니까 20만원 차이죠. 두 개를 놓고 보면은 체급은 한 체급 더 커 보이는 약간 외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스크램블러 400을 뭔가 좀 더 마음이 가는 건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얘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요? 시트고가 <laughs> 굉장히 높아요. 저도 얘랑, 그러니까 시트고가 같은, 얘가 지금 시트고가 835? 원래 제 거 스파르트필렌 125도 835였단 말이죠. 그런데 제가 아까 앉아보니까 좀 부담스러워요. 좀 이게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는데 더 벌어지고 좀 더 두껍나? 양발이 안정적으로 착지된다? 라는 느낌은 절대 아니에요. 한 발로 이렇게 했을 때 무게 자체가 그렇게 무겁진 않아서 부담이 되는 무게는 아니거든요. 신체 스펙에 영향을 좀 받는다. 그래도 아마 180 넘으시는 분들은 사실 뭐 이것 때문에 부담스럽다라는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긴 해요. 왜냐? 가볍거든. 스피드 400도 한번 앉아볼게요. 이제 둘 다 공차 중량은 그렇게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작기도 작고 되게 가벼워서 어떤 거동에 있어서는 훨씬 더 좀 유리하다고 해야 되나?
163면 제가 한번 앉아볼까요?
그러시죠.
얘가 몇이라 그랬죠, 시트고가?
162, 얘 790입니다.
790이요. 보통 스포츠 바이크들을 타면은 시트가 가운데가 되게 빤스처럼 세모나게 모여 있어요.
아,
그래서 앉았을 때 다리가 좀 모인단 말이에요. 얘는 지금 위에서 보시면은 시트가 좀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스쿠터들처럼.
맞아요. 그러니까 다리가 좀 벌어지더라고.
그래서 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컨티넨탈 GT가 시트고가 798이에요.
더 높네?
더 높죠?
네.
근데 발은 얘가 더 안 닿아요 지금. 대신에 되게 가벼워서 다리에 부담이 덜해요.
네.
<laughs> 스크램블러.
네, 제일 싫어하는 바이크. 이렇게 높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껑충한 거.
아마 저는 안 닿아요. 일단 양발은 아예 안 닿고 이렇게 섰으면 다리가 떠요. 지금 이렇게 칠자 다리를 한다고 쳐도 가벼운 거를 감안하더라도 좀 높거든요. 그러니까 다리 짧으신 분들은 좀 부담으로 올 수 있는 그 정도 느낌이고. 예.
77이니까 저는 그냥 평균 키 정도 되고 거구입니다.
네. 네. 거구죠.
100kg. 덩치 큰 사람이 얘를 탔을 때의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완전 작은 느낌은 아니죠.
네. 근데 이제 화면으로 보면 작게 보여.
사진 찍히기 안 좋다.
아, 그러네, 그러네.
177의 스크램?
일단 양발은 다 안 닿아요. 안 닿는 건 당연한 거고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할만은 했어요. 그리고 일단 크잖아요. 큰 사람이 앉아도 괜찮아 보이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 비율이 사실 영상으로 봤을 때는 훨씬 나아요, 훨씬. 성능적인 부분이야 저희가 둘 다 타보고 나가지고 비교를 할 수 있겠지만, 외적인 부분, 사람들이 이제 오, 이거 되게 디테일한데? 라고 얘기를 할 때 이런 것들을 보는 거거든요. 여기도 지금 약간 메탈 브러쉬 느낌, 요런 가드들도, 엔진도 뭐 단기통 수냉식 엔진이긴 하지만 공랭의 강성을 살렸죠, 디자인적으로. 근데 요거는 이렇게 갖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요 모델들은 전부 다 이제 헤드라이트가 LED죠? 후미등도 다 LED인가?
헤드라이트 LED고.
네. LED로 되게 예쁘게 들어가고, 근데 여기 트엄 로고가 약간 사기다.
로고 이쁘죠? 예.
네, 이 약간 <laughs> 시트키야.
브레이크도 LED 들어가 있고.
네, 브레이크에도 깨알 트엄 로고가 있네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되게 LED 들어가서 현대적인 감성이 있고, 요즘에 신차 내리실 때 다들 USB 포트 많이들 추가하시잖아요.
맞아요.
요즘은 이 정도 가격대에서도 포트를 넣어주더라고요.
아, 이게 순정으로 달려 나오는 거겠죠?
심지어 C타입이에요?
예, C타입이요. 바이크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본네빌 같은 걸 타고 다니실 때 크롬 클래식 계기판 두 개 딱 있고 그 가운데 트라이엄프 마크 있는 그 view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스럭스턴 이런 애들 <laughs> 진짜 예쁘거든요. 그걸 기대하고 얘를 딱 앉아서 보면 조금 그런 간지는 좀 떨어지긴 해요. 불만은 이런 소재감이야. <laughs> 예.
그래도 트럼 로고 넣어줬잖아요.
아유, 근데 각인이 까만색이라 잘 안 보이긴 한다.
이쁘게. 안 보이네요. 요런 건데 여기 트라이엄프 써있는 게 있어요. 그게 진짜 이뻐요. 찍을 때 진짜 예쁘게 나와요, 그게.
실내 있잖아요.
계기판도 아까 봤는데 디지털 창에서 볼 수 있는 정보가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Info 버튼을 눌러보면은 트립 1, 2, 기름.
네, 바뀌어요. 네, 트립. 네.
지금 연비가 리터당 19km 드네요.
네. 사이드 스탠드가 지금 내려가 있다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사이드 스탠드 올려볼게요. 그럼 꺼져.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트라이엄프 수냉식 엔진이 이 저단 저 RPM에서 고동감을 생각보다 되게 잘 만들지 않아요? 아, 물론 그런 공랭식 느낌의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그 느낌 자체는 좋아요. 고동감이.
주유구는 어떻게 하는 거죠?
약간,
해볼까요?
키 한번 해보시죠. 예, 원래 주유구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해보세요.
아, 그래요? 주유구 왜? 다 비슷한 거 아니야?
저기 상호씨 주유구 뚜껑 날아가잖아요. 아, 얘는 걸려있네요, 그래도.
아, 예. 키 디자인도, 예.
키도 여기 뒤집어야 이쁘던데. 네, 여기.
아, 오, 간지 나는데요? R9T보다 훨씬 난데?
한번 걸어보시죠. 얘 구멍이 그래도 똥꼬가 두 개인데.
아, 저것도 한번. 배기음이 다르다고 했어요.
예.
뭐 제동소리 한데요?
똑같은데?
땡기면 좀 다른가?
Idling은 똑같은데요?
네, 비슷합니다.
네. 타보시고 오셔서 후기 말씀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생각보다 초반 토크감이 괜찮은데? 스로틀을 살짝 당겼는데도 생각보다 많이 나간다. 계기판이 변속이 되려고 하면은 인디케이터를 표시를 해주는데, 변속 타이밍을 보여주는데 RPM 보는 걸 좀 방해하네. 어우, 진짜 칼국수도를 엄청 타는데?
그러니까요.
아, 근데 엔진 고동감 자체가 괜찮은데? 저속에서 엔진 고동감이 꽤나 오네요.
근데 깜빡이가 좌우로 안 표현되고 양쪽으로 나오네요. 제가 왼쪽으로 했는지 오른쪽으로 했는지 티가 안 나요.
근데 그거 안 되는 거 많아요. R90도 그래. 자, 6000 RPM 넘어가면은 진동이 많이 오네요.
그러니까요. 사이드 미러가 잘 안 보여요.
되게 경쾌하다. 생각보다 퍼포먼스가 괜찮은데요? 아니, 차체 자체가 되게 가벼우니까,
로얄이랑 같이 다닐만해. 그러니까요.
그 가벼워서 거동이 좋은 게 확 느껴져요. 그 달렸을 때 순행 느낌이, 서 있을 때는 약간 도도도도도동 하는 게 나고. 그러니까 확실히 가벼운 바이크가 좋은 것 같아요. 필렌 탈 때도 느꼈는데 가벼운 바이크가 도심에서 운용하기엔 정말 좋아요. 근데 내 기준에서는 바이크가 조금 이 잡는 포지션이 작다는 게 느껴지긴 해요. 핸들이 조금 더 벌어졌으면 좋겠다? 네, 조금 좁다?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어때요? <laughs> 제동 좀 어때요? 그냥 무난한데?
이게 예.
그 약간 밀린다는 느낌을 받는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나는 딱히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 근데 약간 엔진 브레이크랑 리어 브레이크랑 그 프론트 브레이크를 좀 번갈아 가면서 써서 그런지 지금 제동 자체가 막 불안하다 그런 느낌 없었어.
브레이크만 쓰면 조금 밀리는 느낌이 나는 것 같긴 해요.
아, 그 프론트 브레이크만 쓰면?
네.
N단 그 기어 체결감도 괜찮은데 꽤?
맞아요. N단이 확 느껴져요.
그러니까 보통 되게 애매하게 들어가는 애들이 있는데 얘는 어떻게 초심자들도 좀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 얘는 서스펜션은 그냥 적당히 부드러운 느낌의 적당히 부드러운, 너무 딱딱하진 않은데 그렇다고 막 푹신한 느낌은 아니고 1단이 많이 짧네.
그러니까요.
근데 어쩔 수 없죠. 이거는 사실 400cc짜리는.
400이라.
아, 근데 경쾌하다. 근데 이거 지금 제 키에 타면은 약간 비율 안 맞죠?
네. 근데 확실히 좀 작아 보이긴 해요.
<laughs>
약간 일부러 작은 바이크 타는 사람들처럼 그런 느낌이긴 해요. 근데 진짜 좀 얄쌍한 사람들이 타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약간 스포츠 느낌도 나고.
천천히 나갈게요. 와, 진짜 높다. 그러니까 높아요.
이거 진짜 낮다. <laughs> 그거 타다 이거 타니까 완전 낮은데요?
포지션은 그게 훨씬 편한데?
그러니까요.
아, 배기가 느낌이 완전 다르긴 하네. 스크램블러가 훨씬 더 거치네.
맞아요.
엔진 느낌 자체는 비슷하긴 한데 포지션이 너무 달라가지고, 야, 이거는 초보들은 못하겠는데요?
그러니까요.
근데 우리도 초보라 좀 무서워요.
좀 무서웠어요.
네.
네.
근데 배기음은 훨씬 얘가 거칠고 생긴 것도 거칠고, 근데 얘가 진짜 조금 브레이크가 더 밀리네.
맞아요.
왜지? 얘가
밀리는 느낌이 나요. 그리고 기어 놓는 게 되게 멀지 않아요? 뭔가?
네, 기어 스텝이 좀 머네요.
저기서 처음에 허공에다 발진했어요. <laughs> 하게 돼요.
그러니까 멀다기보다는 너무 안쪽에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안쪽에 있어. 엔진 느낌은 거의 비슷합니다. 배기 느낌만 조금 달라요. 그 착좌감 자체가 완전 다르니까 진짜 다른 바이크 타는 것 같다. 또 어떻게 보면 좀 재밌는데?
오프로드 같은 데 가보고 싶긴 해요. 그거 타는 순간.
오, 되게 재밌다. 그 시야도 되게 넓어가지고 약간 이런 시야감이 되게 좋네.
그러니까 약간 SUV 타는 느낌이랄까?
키만 좀 괜찮으면은, 다리가 좀 길지 않으면, 이거 봐. 지금 뒤에서 찍힐지 모르겠는데 약간 둘 다 닿기가 약간 쉽진 않아.
네, 찍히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좀 진동이 심하지 않아요? 너무 높아서 그런지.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좀 스피드 400보다는 좀 거친 느낌이다라는 게 전체적으로 좀 들긴 해요.
사이드 미러가 엄청 울리더라고. 진동이 돼서 엄청 떨리더라고요.
오, 요 칼국수를 엄청 타요. 지금 핸들 떨리는 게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좌우로 털려.
아까 느꼈어요.
이게 이제 타이어 때문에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지금은 타이어를 완전 깍두기 타이어로 바꿔놓으셔가지고 조금 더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아, 얘 큰 단점. 발이 두 개가 안정적으로 안 닿으니까 후진하기가 엄청 힘들어. 야, 이게 안 되네.
자, 그래서 시승을 마치고 왔고요. 좀 피디님 어떠셨어요?
각자의 매력이 있는 것처럼 포지션이 완전히 다르니까 확실히 오프로드 가고 싶을 땐 이거, 뭐 그냥 평소에 타고 다닐 땐 이거, 딱 이게 갈라지는 것 같아요. 얘도 평소에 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저는 약간 이쪽이 더 선호?
좀 힘들다.
뭔가 스피드함이 더 느껴진달까? 이게 낮고 가벼우니까.
저는 확실히 정리된 게 있어요. 이 둘을 딱 타봤을 때 이 친구는 정말 도심 주행용으로는 굉장히 좋아요. 좋은데 제 개인적인 기준에서 재미로 따지면 얘가 훨씬 재밌더라고. 그러니까 스크램블러가 스피드 400보다 훨씬 거친 느낌이었거든요. 배기음도 훨씬 거칠고 주행질감도 훨씬 거칠었어요. 그래서 되게 재밌었어요. 둘 중에 하나를 사야 된다고 하면은 조금 불편하더라도 스크램블러 400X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요?
저도 바이크 하나만 있자면은 아무래도 편한 게 좋지 않을까. 네, 좀 작은 게 아쉬운데 제가 살을 빼죠 뭐. <laughs>
<laughs> 자, 다시 한번 차량 지원해주신 지모토 감사 말씀드리고요. 오늘의 바스라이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모토, 저희 로얄 엔필드와 트라이엄프 그리고 CF모토도 같이 하고 있고, 정말 냉정하고 정말 소비자 입장에서 어떤 한 브랜드가 더 최고다 이런 게 아니라 손님들의 선택에 맞게, 니즈에 맞게, 상황에 맞게 저희가 잘 컨설팅해서 바이크 추천도 도와드리고 튜닝이나 여러 가지 그 관리 요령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저희 커피가 맛있거든요. 커피 드시러 많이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